와, 대기압 플라즈마가 정말 상처 치유를 촉진할 수 있을까? 직접 보기 전까지는 회의적이었습니다. 팔에 작은 상처가 난 것을 걱정하며 서 있는 동안 이 작은 의료기기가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부드러운 파란색 플라즈마 빔이 나타나 상처를 부드럽게 만졌습니다. 플라즈마가 피부에 닿는 순간 저는 마이크로 세계로 옮겨졌습니다. 갑자기 박테리아가 파괴되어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 항균 효과 감염 차단. 이 머릿속에 번쩍였습니다. 그 다음 섬유아세포와 각질세포가 살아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활기차고 활동이 왕성하며 빠르게 분열되어 상처를 채웠습니다. 이. 세포 재생 촉진이 분명했습니다. 그런 다음 작은 혈관이 확장되어 더 많은 혈액, 산소, 영양소가 세포로 흘러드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삼. 혈류 증가 빠른 회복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플라즈마가 지나간 후 지나치게 활동적이었던 염증 세포가 진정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상적인 면역 세포는 균형 잡힌 춤을 다시 추기 시작했습니다. 사. 염증 조절이 분명했습니다. 알아차리기도 전에 상처가 거의 아물었고 피부가 매끈해지고 회복되었습니다. 미소를 지으며 너무 빨리 아물었어 라고 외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대기압 플라즈마가 상처 치료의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더 많은 과학적 통찰력을 확인하세요.